안녕하세요, 쥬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비싼, 진짜 비싼 다꾸템들을 좀 사봤습니다. <laughs> 이게 또 한 번에 산 건 아니고요. 여러 번에 걸쳐서 샀는데 이번에 팝업 스토어를 하면서 거기서 산 거랑 지금까지 산 거랑 아까워서 못 뜯어보고 <laughs> 있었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같이 그래도 이제는 써야 하지 않나. 이제 또 6개월은 좀 심했다. 너무 아까워가지고 못 쓰고 있었는데 이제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자신과의 대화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결론이 그래 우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laughs> 돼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뭐 스티커 그리고 메인이 아마 요거일 거예요. 이 잡지들 스크랩 다꾸러 분들은 다 아실만한 이 잡지 이게 3개 나왔는데 그 시리즈 이제 1, 2, 3 이렇게 세 가지를 샀고 이번에 또 팝업 가서 산 게 이렇게 조그만 미니 북이랑 요 큰 북이 나왔더라고요. 마테랑 요거 스티커팩 이런 거 구매한 거랑 팝업에서 받은 덤 스티커들 뭐 이런 거 한번 살포시 오픈해볼게요. 우선 요 마테 두 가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브로콜리 마테인데 산지 6개월 이상이 돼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지켜만 보기만 했어요. 이렇게 어야둥둥. 근데 이건 내가 물건을 모시는 정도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laughs> 그리고 이것도 같이 산 건데 새로운 팩이에요. 이것도 제가 사실 너무 오래전에 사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요거 이렇게 두 개 한번 스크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제가 마테 스크랩 어디다 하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던데 저는 이형지 북을 이용합니다. 스크랩은 뭐 되게 다꾸러 분들마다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스크랩 하는 것조차 아까워가지고 뭔가 이형지 북에 두면은 내가 필요할 때 잘라서 쓸 수가 있거든요. 다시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아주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렇게 이형지 북에다가 다 스크랩을 해놓는 편입니다. 요 그린그린한 마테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아보카도, 브로콜리, 그리고 초록색 뭐 간판이나 표지판 같은 이런 거를 모아서 되어 있고요. 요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계란 케이스? 깨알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런 스티커도 하나 덤으로 들어있습니다. 약간 그때 컨셉이 애플이었어가지고 뭔가 중간에 이렇게 사과 그림이 들어가 있는 거랑 뭐 그런 사과로 된 시계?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감성적이죠. 좀 아시는 분들은 요거 아시죠? 애기 그려진 마테. 요것도 굉장히 잘 쓰는데 약간 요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테 봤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산 거 조금 보여드릴게요. 팝업 갔을 때 산 건데 세탁 폴라로이드 팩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아가? 이런 건 또 써줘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서 <laughs> 이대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런 폴라로이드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장난 아니야. 아, 너무 귀여워. 빵댕이 어떡해. 아니, 좀 너무 비교되는 거야. 이거 어른이구만. <laughs> 이런 되게 미국 세탁소 감성 있는 이런 느낌이 있고 이 폴라로이드 사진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쓰면 진짜 폴라로이드 약간 오래된 폴라로이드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저도 다른 분들이 쓰는 거 보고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애기 사진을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 귀여워. 그 팝업 스토어 선물로 주신 것 같아요. 그때 입장권을 사면은 스티커를 더 서비스로 주신다고 했던 게 있는데 그런 겁니다. 요런 스티커. 요거 사각 스티커고 요건 스티커는 아니고 뭔가 약간 좀 되게 두툼한 코팅지 같은 거예요. 스크랩 다꾸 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느낌의 스티커. 그리고 그때 그 애플 팩이 스티커 팩이 같이 있어가지고 그거 같이 구매했었던 거거든요. 글자 그리고 요런, 어머, 요런 거예요. 처음 봐요. 이거 온지 지금 한 3, 4개월이 됐는데 처음 보네. 어머, 어머, 이쁘다. 이거 뭔가 말풍선 느낌이고 뭔가 그 애플 디바이스 사면은 안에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런 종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완전 스크랩 다꾸에 해주기 너무 좋은, 너무 귀엽죠? 진짜 설명서 같아. 이 설명서가 이렇게 똑같은 게 두 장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트레이싱지 형태로도 들어가 있어요. 역시 다꾸로도의 마음을 잘 알아. 세상에. 미쳤다. 요런 트레이싱지로도 되어 있어요. 이 트레이싱지는 진짜 뜯어서 써주면 감성이 미치잖아요. 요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그때 배송이 되게 늦어지게 되면서 뭘 서비스로 주신다고 했었거든요. 이렇게 감성 같은 글귀 이런 거 있거든요. 요건 스티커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약간 엽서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라서 뭐 사용해줘도 되고 요런 스티커. 우와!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건 다 스티커입니다. <laughs> 진짜 애플은 안 되니까 약간 각진 애플 <laughs> 스티커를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귀엽다. 이제 보여드려야 될 게 바로 요 잡지들인데 요걸 제가 맨 처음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러브 시리즈를 맨 처음에 구매하고 그 다음에 요 1번과 3번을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뜯어볼까요? 순서대로 보는 게 좋은 게 요 사이에 요런 되게 깨알 그런 다꾸템 덤이 들어가 있었어요. 어머 세상에. 두께는 보시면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요 러브편이 제일 두꺼운 것 같고 1번이랑 3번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3번이 제일 좀 얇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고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다꾸에 사용할 만한 그런 약간 잡지 스타일에 되어 있어요. 단면으로 되어 있어서 찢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고 빠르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런 트레이싱지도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같은 디자인. 이런 거 너무 예쁘죠? 이런 진짜 너무 예쁘다. 감성 가득. 오, 진짜 예뻐. 그리고 끝에는 이제 작가님들의 인터뷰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뭔가 그죠? 감성적인 그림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굉장히 두툼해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비쌌던 걸로 기억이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거 일반지, 트레이싱지 이렇게 섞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같은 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같은 라인이 그대로 트레이싱지 형태로 있습니다. 재질이 달라요. 여기는 약간 유포지 느낌? 그런 느낌이라면 여긴 약간 코팅지 된 느낌이에요. 코팅으로 된 진짜 잡지 소재의 느낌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은 첫 번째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랑 같은 게 반복되고 역시 끝에는 이런 식으로 인터뷰 들어가 있는 거 있어요. 세 번째, 이건 저도 처음 열어보는데 사과편. 얘도 옆면으로 보면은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재질이 살짝살짝 다르게 되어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같은 게 이제 트레이싱지로. 근데 트레이싱지 퀄리티가 진짜 미쳤어요. 너무 좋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코팅되어 있는 종이로 이런 식으로 진짜 잡지책 느낌의 종이죠. 그 느낌으로 되어 있고 다시 트레이싱지가 있습니다. 아깝지 않아? 한 번 더 쓸 수 있어? 그리고 여기는 뒤에는 인터뷰. 뒤에는 영어 인터뷰인가 봐요. 영어로 된 인터뷰입니다. 이것도. 아, 이거 진짜 와, 정말 비싼 다꾸템이다. <laughs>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 이번에 팝업에서 산 걸 <laughs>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그 입장권 사서 받았던 선물들 보여드리면 약간 신기한 거 있거든요. 엽서를 이렇게 하면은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글씨가? 이런 느낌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이 글씨가 보였다가 안 보였다 약간 뭔가 입체적이죠.
23 이렇게 하면 23이 보이나? 뭐 이렇게 하면 또 다른 게 보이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다고 하셨어. <laughs> 편지, 손편지 같은 <laughs> 느낌의 이런 것도 이제 받았고, 덤 스티커 같은 경우는 그냥 계산대 앞에 있어서 다 가져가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눈치가 보여서 한 5장씩 갖고 싶었는데 진짜 눈치 보여가지고 한 장씩만 가져왔어요. 양심상 한 장씩만 가져왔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팜플렛이거든요. 입장할 때 이제 주셨던 팜플렛. 이렇게 뭔가 진짜 예술 작품 보는 거 전시회 같은 느낌. 이것도 덤 스티커 같이 들어가 있던 거 골라서 가져갈 수 있게끔 뭔가 실제로 찍은 사진 같은 걸로 이렇게 스티커 만들어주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그 팝업 스토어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짧은 소개글과 뒤에 이렇게 설명 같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쫌쫌따리 이렇게 모아가는 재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총 이렇게 5개를 모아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입장권, 이렇게 진짜 전시회 본 것처럼 입장권을 나눠주셨어요. 근데 우리 다 이거 입장권 안 쓰죠? 우리 다꾸할 때 다 써야죠. <laughs> 이렇게 받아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laughs> 귀여운 두 가지 팩인데 너무 귀여운걸? 맞죠? 아! 아까 거기 있던 그 잡지책 그거를 이런 식으로 작게 코팅 안 된 종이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약간 1탄, 2탄, 3탄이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3탄에 있었던 애들과 뭔가 첫 번째 1탄에 있었던 애들, 2탄에 있었던 애들 뭐 이런 식으로 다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귀엽다 이거. 이거 큰 것도 열어볼게요. 얘도 똑같네요. 이렇게 중간중간 큰 잡지네, 큰 잡지. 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잡지의 이제 일부분들을 모아서 이 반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 면들씩을 모은 것 같아요. 그 한 면들씩 모아서 이렇게 종이 형태로 크게 얘는 또 이렇게 큰 사이즈별로. 헉, 진짜 미쳤다. 저는 당분간 잡지는 그만 사야겠어요. 지금 같은 사이즈를 이렇게 사이즈별로 제가 어떻게든 사게 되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우선 이렇게 짧게 보여드렸고, 그래도 요거를 또 사긴 샀으니까 우리 다꾸는 또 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스크랩 다꾸용으로 쓰는 다이어리가 여기 있거든요. 가끔 쓰는데 여기다 한번 다꾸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우리 다꾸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런 포장지 쉽게 버릴 수 없거든요. 이런 것도 다 써줘야 돼요, 우리. 알죠? 이런 거 버리면 어떻게 돼? 안 돼. 속상해. 속상해서 안 돼. <laughs> 이런 아이들을 조금 이런 스티커도 재사용해주잖아요? 그럼 재사용해줘야지. 아니 나만 이래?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다 막 스티커 쓰려고 샀잖아요. 스티커 살려고 써놓고 막상 다꾸할 때 이런 포장지 쓰는 거 알아? 저만 그래요 이거? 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 내 자신한테 참 현타 올 때 많아요. 왜 그러는 거야 나 정말. 이런 것도 뜯어야지 또 갬성이니까 약간 요렇게 뜯어주고 여기도 있네요. 같은 뜯어주고. 얘는 제가 그냥 뜯었는데 사실 그냥 요 뜯은 요 스티커 자체도 약간 좀 갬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하나 허투루 버리지 않는다고. 우리 다꾸루들은 이런 거 허투루 절대 버리지 않아. 그죠? 누가 보면 진짜 쓰레기를 다 얼마나 모아두는 거야? 이러실 수 있어. 이렇게 놔두고 그래도 샀으니까 한번 써야겠죠. 여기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런 느낌 좋겠다. 약간 카카오톡 느낌이거든요. 지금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느낌이라서 요거를 베이스로 한번 붙여볼게요. 풀로 영문 우리 썼잖아요? 이런 거 이제 또 같이 감성 있게 해줘야지. 약간 아래쪽이 나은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요 색깔 있는 거를 약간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싶은데 넓은 경향이 있어서 살짝 이렇게 잘라줄게요. 요거는 풀테이프로 이렇게 끝에 붙여줍니다. 아무도 모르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받은 팩들 중에 좀 써볼 게 있나 볼게요. 이게 애플이니까 이 표지랑 같은 거로 살짝 붙여줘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신이 너무 없나? 약간 베이스가 좀 그래. 얘도 좀 정신이 없네. 이 봉투를 좀 찢었어 볼게요. 약간 혁신적이지 않나요? 여기에 약간 밝은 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요 사이에 요거를 좀 붙여주고 요 트레이싱지 그냥 있는 채로 약간 요런 느낌을 줘봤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응, 감성 있어. 요거 뭔가 이 프로젝트 요거 멋있는 것 같아. 좀 잘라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요 스티커 있죠? 그래서 요 thank you랑 요 I 부분을 이렇게 오려봅니다. 감성은 계속 놔두고 thank you 요 아이를 이쪽에 붙여줄게요. 포인트로 붙여줘봤습니다. 느낌이 있어요. 이게 달랑달랑 거리는 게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그리고 이쪽도 꾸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요 첫 번째 책에서 한번 골라볼게요. 이걸 좀 써볼까요? 불구하고 청춘. 요 아이를 살짝 오른쪽 끝에 붙여줘 볼게요. 이런 식으로 붙여줬고 아까 쓰고 남은 요 반쪽을 이 위쪽에다가 붙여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약간 봉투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아까 받은 요 엽서 같은 거를 요 안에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넣어줄래요. 뭔가 느낌 있죠? 이거 겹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요거 남은 거 붙여줘 볼게요. 살이 이쪽으로 좀 가서 우리 아까 썼던 요 마테 중에 요거 잘라가지고 요 사과 그림 있는 것도 옆에 붙여주려고요. 이 애플 아래쪽에다가 요거 이렇게 붙여줄게요. 라인 테이프를 붙여줄 건데 여기는 블랙이 그냥 가는 게 좀 멋있을 것 같아서 블랙으로 조금 놔주고 이쪽에는 같은 애네. 그러고 보니까 통일성 있게 조금 해봤고 약간 좀 심심한 경향이 있어요. 이것도 어트와이언에서 구매한 마테거든요. 투명 바코드 마테. 이렇게 바코드 나오는 건데 이거를 붙여줄게요. 뭔가 심심한 느낌이 들어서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아, 요거 붙여줘도 됐다. 뭔가 레터링이 살짝 부족하다는 느낌이었는데 한쪽만 뜯고 그냥 한쪽은 깔끔하게 잘라줄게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줘봤습니다. 뭔가 깔끔하게 하고 싶었지만 too much는 too much대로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조금 뭐 하나 해주고 싶은 게 아까 저희 덤으로 받은 요거 온 거 있잖아요. 요거 여기다 걸어주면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하고 요렇게 뭔가 이런 느낌으로 조금 줘봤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요거? 요거 굉장히 느낌 있다 생각하는데 나는 지금 이거? <laughs> 이렇게 넣어줘봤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약간 그런 아이템을 좀 넣어주면은 힙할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고요. 고급 다꾸로에게 조금 <laughs> 과한 소비일 수 있지만은 하나씩은 좀 가지고 싶은 욕구가 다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처럼 이렇게 <laughs> 좋은 기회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저처럼 다는 아니더라도 뭐 하나라도 조금 <laughs> 구매하셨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안녕!